안녕하세요, 두발입니다. 제가 이번에 희귀도 MF 세팅을 하였는데 세팅하는 법부터 제작하는 법까지 천천히 설명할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킬은 번개화살, 얼음화살, 회오리 사격까지 원하는 입맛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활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활은 현 시점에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유가 있으시면 미로활을 뜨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현 시점에서 저와 같은 활을 만들기에는 너무 많은 currency가 됩니다. 저도 그래서 구매를 하였습니다. 활 제작 방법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활 공격 시 화살 2개의 추가 발사가 붙은 척추활을 구매하셔야 됩니다. 꼭 분열된 것으로 구매하셔야 됩니다. 구매하신 뒤 완벽한 화석으로 퀄리티를 30까지 올려줍니다. 두 번째, 보이는 화면과 같은 시연 옵션을 붙여줘야 됩니다. 다 붙여줄 필요는 없지만 최소 3단계까지는 붙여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어느정도 딜이 나옵니다. 귀를 찢는 경멸의 에센스로 물리 플랫을 붙이고 나머지 한 줄을 더 붙여주셔야 됩니다. 1tier나 못해도 2tier를 붙여주셔야 됩니다. 붙여주었다면 접두어 변경 불가를 하고 아이슬링을 하여 보이는 것과 같이 몹을 띄워주셔야 됩니다. 만약 아이슬링이 전미에 간다면 다시 띄우셔야 됩니다. 접두에 이 네 가지 옵션 중 하나가 뜰 때까지 계속 띄우셔야 됩니다. 만약 아이슬링이 성공하였다면 다시 접두어 고정을 하고 속도 재련을 해야 됩니다. 공격 속도가 최소 2tier 이상은 나올 때까지 해야 됩니다. 만약 전미가 꽉 찼다면 활을 판매하시고 다시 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만약 활의 공속까지 다 붙이셨다면 마지막 단조엽으로 무기 인챈트를 해줘야 합니다. 가격이 너무 비쌉니다. 만드는 데 드는 비용보다 구매하는 데 드는 비용이 쌉니다. 그래서 저는 활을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MF 갑옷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암살자의 의복에 퀄리티 30%를 만들어준 다음 상인에게 더 비싸게 아이템 판매를 꼭 주셔야 됩니다. 정품 인증 같은 것입니다. 여기서 사냥꾼 액자를 발라주고 다시 푸르미 제작소에서 속성을 계속 붙여주셔서 두 가지 옵이 뜰 때까지 하셔야 됩니다. 갑옷의 공격의 치명타 확률을 포함하여 사냥꾼 옵션이 한 줄 더 붙었다면 지배 오브를 이용하여 등급을 up 시켜주셔야 됩니다. 쉐이퍼 갑옷은 아이템 희귀도 보조 효과 적용, 다른 쉐이퍼 옵이 하나 더 붙은 갑옷이 대략 10카 정도 합니다. 그 갑옷을 사셔서 지배 오브로 희귀도 보조를 20렙으로 올리시면 됩니다. 만약 두 가지를 합치셔서 접두가 한 줄 빈다면 야생 털짐승 어미를 이용하여 전미어 고정을 붙여준 후 시전 속성을 붙여주시면 추가 저주가 붙게 됩니다. 접두에 발견하는 아이템 희귀도 증가 옵이 붙을 때까지 돌려주셔야 됩니다. 접두에 발견하는 아이템 희귀도 증가 옵션이 붙었다면 제작대에서 희귀 또는 고유적 처치 시 떨어지는 아이템 희귀도 증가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활 공격 시 화살 1개 추가 발사 옵이 붙은 일반 화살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럽혀진 카오스 오브를 바를 경우 무작위로 일반 아이템이 됩니다. 화살통을 구매하실 때 마법 아이템 화살통을 구매하시면 안됩니다. 복제된 화살통도 구매하시면 안됩니다. 장갑은 사디마의 손길 양모 장갑으로 구매하셔야 됩니다. 발견하는 아이템 수량 10% 증가, 꼭 10%로 구매하셔야 됩니다. 명중시 적이 원소 약화 저주에 걸림 이 옵이 달린 장갑으로 구매하셔야 됩니다. 황금 아룡 소가죽 장화는 발견하는 아이템 수량 20% 증가 이 옵으로 구매하셔야 됩니다. 수치가 1이라도 빠지면 안됩니다. 역시나 벨트는 헤드헌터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구매하실 때 힘 스탯이 높은 걸로 구매하셔야 됩니다. jewel을 구매하실 때 몇 가지 참고해야 될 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대형 스킬군 jewel입니다. 대형 스킬군 jewel은 패시브 스킬 12개 추가 이 옵이 붙어있고 활 사용 시 피해 12% 증가 이 옵이 붙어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공격 속도와 생명력, 패시브 스킬의 효과 35% 증가 이 세 가지 옵도 꼭 붙어있어야 됩니다. 마지막 한 줄은 자신에게 필요한 저항이나 스탯을 챙기시면 됩니다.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게 원소 저항을 챙기시면 안됩니다. 원소의 순수함으로 원소 저항을 충분히 챙길 수 있습니다. 고상한 오만 무궁한 jewel을 구매하실 때 참고해야 될 사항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가는 길에 포인트 2개 이상 쓰시면 안됩니다. 전 시즌에 비해 이번 시즌 포인트 챙기기가 더 어렵습니다. 두 번째, 거대한 반경을 쓰기 때문에 포인트 하나만 찍어서 챙길 수 있는 노드들에서 희귀도를 챙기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MF 세팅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저는 MF 세팅이 얼마나 수익을 내는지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 세팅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에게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MF 세팅이 아니더라도 더 많은 currency를 벌 수 있는 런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각종 런들을 통하여 꾸준한 수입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상 두발이었습니다.